안녕하세요. 제약회사 및 의료기회사 구인구직 사이트 운영자인 파마메디잡입니다. 오늘은 일본을 대표하는 제약회사 다케다 제약의 대표 브랜드에 대해 알아보겠습니다. 다케다 제약은 천칠백팔십일 년에 설립되어 이백사십 년이 넘는 역사를 가진 회사입니다. 다케다는 오랜 역사만큼이나 다양한 질병 치료에 기여해 왔는데요. 다케다 제약의 대표적인 브랜드들을 함께 살펴보시죠. 가장 먼저 소개할 브랜드는 란스입니다. 란스는 위식도 역류 질환 치료제인데요. 위산 분비를 억제하여 속 쓰림과 같은 증상을 완화하는 데 효과적입니다. 란스는 전 세계적으로 널리 사용되며 많은 환자들에게 사랑받고 있습니다. 다음은 베르사입니다. 베르사는 고혈압 치료제인데요. 혈압을 낮춰 심혈관 질환 예방에 도움을 줍니다. 고혈압 환자들에게 필수적인 치료제로 자리 잡고 있습니다. 세 번째는 알로글립틴입니다. 알로글립틴은 제이형 당뇨병 치료제인데요. 혈당 조절을 통해 당뇨병 환자들의 건강을 관리하는 데 도움을 줍니다. 꾸준한 복용을 통해 혈당 수치를 안정적으로 유지할 수 있습니다. 마지막으로 소개할 브랜드는 엔젤릭스입니다. 엔젤릭스는 골다공증 치료제인데요. 골밀도를 증가시켜 골절 위험을 감소시키는 효과가 있습니다. 골다공증 환자들의 삶의 질을 향상시키는 데 기여하고 있습니다. 다케다 제약은 란스, 베르사, 알로글립틴, 엔젤릭스 외에도 다양한 의약품을 개발하여 인류의 건강 증진에 기여하고 있습니다. 앞으로도 다케다 제약의 활약을 기대하며 오늘 영상을 마치겠습니다. 더 궁금한 내용이 있으시면 PharmaMediJob 네이버 카페에 게시글 남겨주시면 답변해드리겠습니다. 감사합니다.